못하겠어. 아니, 안 할래. 안 한다고. 끝이 있기는 해? 중학교 갈 때도 외고 갈 때도 아빠는 늘 나한테 시작이라고 그랬잖아. 넌 이제 시작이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. 나한테 그랬잖아. 근데 왜 끝이 없어? 어, 나 이것밖에 안 돼. 몰랐어? 이것밖에 안 되는 거? 아빠가 나에 대해서 대체 뭘 알아? 아빠. 아빠는 내가 왜 김밥을 안 먹는지 알아? 응? 봐. 모르잖아. 나 다섯 살 때 강남으로 처음 이사 와서 다닐 수 있는 학원은 다 다녔어. 그건 알지? 근데 나 학원 뺑뺑이 도느라 밥 먹을 시간도 없었던 건 모를걸? 나 그때마다 맨날 김밥 먹었어. 엄마 차 안에서. 나 그래서 김밥 안 먹는 거야. 너무 지긋지긋해서. 내가 얼마나 숨이 막혔는지 알아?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빠가 아냐고! 제발 나한테 단 한 번만이라도 괜찮냐고 말해줄 수 없어? 나 진짜 열심히 했어. 남들한테 지기 싫어서 아빠만큼은 되고 싶어서 내가 무슨 바보짓, 내가 무슨 바보 같은 짓까지 했는지 아빠가 알아? 근데도 떨어졌어. 이게 내 끝이야. 아빠 뭐 할 때 가장 행복해? 오늘 누가 물어봤는데 대답을 못했어. 나 그것부터 찾을 거야.